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회화에 강한 영단어 천, 오늘은 팔십팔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 단어 주제는 자동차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회화에 강한 단어 열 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ick up, pick up, pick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사람을 차에 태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Can you 뭐뭐 해줄래? Pick me up, 나를 태워다 줄래? 나를 태워줄래? There, 거기에서. 전체적 의미는 Can you pick me up there? 거기서 나 좀 태워다 줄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rop off, drop off, drop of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내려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rop me off, 나를 내려줘. At the airport, 공항에서. 이때 airport 하면 공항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Drop me off at the airport, 나를 공항에서 내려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ull over, pull over, pull ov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차를 길가에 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있다. Pull over, 차를 길가에 댈 필요가 있다. For a while 하면 잠시 동안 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We need to pull over for a while. 우리는 잠시 차를 길 한쪽에 세워야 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et in, get in, get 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자동차에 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Get in my car, 나의 차에 타라. Or 그렇지 않으면, 이때 or 하면 원래 뜻은 또는 이라는 뜻이지만 명령문 다음에 나오는 or 하면 뭐뭐 해라, 그렇지 않으면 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You will be late, 너는 늦을 것이다. 전체적 의미는 Get in my car or you will be late.
내 차에 타, 안 그러면 늦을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linker, blinker, blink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방향 지시등 또는 깜빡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urn on 하면 켜다. 그래서 켜세요. The blinker 방향 지시등을 깜빡이를 on time 제때에. 전체적 의미는 turn on the blinker on time. 제때에 방향 지시등을 켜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horn, horn, hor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경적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heard 들었다. 이때 heard 하면 hear 듣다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The car horn 이때 car horn 하면 자동차 경적 소리를 from the back 뒤쪽으로부터. 전체적 의미는 I heard the car horn from the back. 뒤쪽에서 자동차 경적 소리가 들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un out, run out, run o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물자, 돈, 시간 등이 다하다, 부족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are, 우리는 running out of, 이때 run out 다음에 전치사 of를 붙여서 무엇 무엇이 다하다, 무엇 무엇이 부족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we are running out of, 우리는 다 떨어져 간다. Gas, 이때 gas는 gasoline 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기름이, 전체적 의미는 we are running out of gas, 기름이 떨어져 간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teering wheel, steering wheel, steering whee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자동차의 핸들, 운전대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urn, 이때 turn 하면 돌리다, 돌려라. The steering wheel, 핸들을 right, 오른쪽으로. 이때 문장 끝부분에 있는 right 하면 오른쪽으로 라는 부사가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turn the steering wheel right. 핸들을 오른쪽으로 꺾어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eatbelt, seatbelt, seatbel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안전띠 또는 좌석 벨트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must 해야 한다. Wear 착용해야 한다. A seatbelt 좌석 벨트를, 안전띠를 every time 매번 또는 항상. 전체적 의미는 We must wear a seatbelt every time. 우리는 매번 좌석 벨트를 해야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rake, brake, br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제동기 또는 브레이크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on't 뭐뭐 하지 마세요. Step on the brake 하면 브레이크를 밟다. 그래서 don't step on the brake. 브레이크를 밟지 마세요. Suddenly, 갑자기. 전체적 의미는 don't step on the brake suddenly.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지 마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사람을 차에 태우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Pick up, pick up, pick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내려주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Drop off, drop off, drop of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차를 길가에 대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Pull over, pull over, pull ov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자동차에 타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Get in, get in, get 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방향 지시등 깜빡이 라는 뜻이 되겠고요. Blinker, Blinker, blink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경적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Horn, horn, hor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물자나 돈, 시간 등이 다하다, 부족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Run out, run out, run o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자동차의 핸들, 운전대 라는 뜻이 되겠고요. Steering wheel, steering wheel, steering whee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안전띠, 좌석 벨트 라는 뜻이 되겠고요. Seatbelt, seatbelt, seatbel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제동기, 브레이크 라는 뜻이 되겠고요. Brake, brake, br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거기서 나 좀 태워다 줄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an you pick me up there? Can you pick me up there? Can you pick me up there? 다음 문장은요. 나를 공항에서 내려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rop me off at the airport. Drop me off at the airport. Drop me off at the airport. 이번 문장은요. 우리는 잠시 차를 길 한쪽에 세워야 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need to pull over for a while. We need to pull over for a while. We need to pull over for a while. 다음 문장은요. 내 차에 타, 안 그러면 늦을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Get in my car or you will be late. Get in my car or you'll be late. Get in my car or you'll be late.
이번 문장은요. 제때에 방향 지시등을 켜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urn on the blinker on time. Turn on the blinker on time. Turn on the blinker on time. 다음 문장은요. 뒤쪽에서 자동차 경적 소리가 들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eard the car horn from the back. I heard the car horn from the back. I heard the car horn from the back. 이번 문장은요. 기름이 떨어져 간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are running out of gas. We are running out of gas. We are running out of gas. 다음 문장은요. 핸들을 오른쪽으로 꺾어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urn the steering wheel right. Turn the steering wheel right. Turn the steering wheel right. 이번 문장은요. 우리는 매번 좌석 벨트를 해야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must wear a seatbelt every time. We must wear a seatbelt every time. We must wear a seatbelt every time. 다음 문장은요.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지 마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on't step on the brake suddenly. Don't step on the brake suddenly. Don't step on the brake suddenly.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